사람들의 머릿속에 그 브랜드의 이름을 말하면 시그니처 아이템 이미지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콜라보레이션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될 수 있어서 출시되자마자 명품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 만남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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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두 아들 DoHajiTV의 디자이너 DoHaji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어떠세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명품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 패션 브랜드들이 정말 다양하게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분야의 브랜드들이 패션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 하는 이유는 패션 브랜드의 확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 패션 브랜드에서 시작해서 라이프스타일까지 확대해서 출시되는 브랜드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 SPA 브랜드부터 명품 브랜드들이 정말 대표적인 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들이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의 제품이 출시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브랜드 컨셉이나 컬러가 명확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제품을 출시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의 머릿속에 그 브랜드의 이름을 말하면 어느 정도 상징하는 시그니처 아이템이나 아니면 이미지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콜라보레이션을 했을 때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될 수 있어서 패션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진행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브랜드는 톰브라운이에요. 최근 톰브라운과 콜라보레이션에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제품이 있죠. 바로 갤럭시예요. 톰브라운과 갤럭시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출시되자마자 갤럭시의 톰브라운의 만남은 정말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요즘 핸드폰은 우리에게 떨어뜨릴 수 없는 소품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지갑이 없어도 핸드폰만 있으면 뭐든지 다 구입이 가능할 정도니까 정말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다양한 핸드폰 케이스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핸드폰 백이라는 아이템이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어요. 많은 브랜드에서 가방 라인들 중에 핸드폰 백을 출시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laughs> 명품 브랜드뿐만 아니라 SPA 브랜드에서도 핸드폰백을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그런 만큼 핸드폰이 단순히 핸드폰이 아니라 패션의 일부, 그리고 나의 몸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케이스냐에 따라서 나의 스타일이나 그리고 개성, 그리고 나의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생활 속에 그리고 우리 패션의 흐름 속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갤럭시에서 패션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한 것이 조금도 이상하지 않고 정말 너무 멋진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톰브라운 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나요? 그 프랑스 국기를 반대로 한 듯한 빨강, 흰색, 파랑으로 이루어진 요 삼색 선 있잖아요. 톰브라운을 상징을 하죠. 굉장히 시그니처 마크이잖아요. 어떤 아이템이든지 이 심볼이 들어가서 보자마자 아, 이거 톰브라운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우리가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시그니처 아이템이 확실한 브랜드죠. 톰브라운은 패션 디자이너 톰 브라운이 설립한 브랜드예요. 톰 브라운은 남성 정장을 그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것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1950년대 후반부터 60년대 초반에 미국의 감각적이고 영감적인 느낌을 톰 브라운만의 비율로 클래식한 느낌을 표현을 하고, 톰 브라운의 정말 예리한 재봉과 깔끔한 스타일이 딱 떨어지는 스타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전에 조지오 아르마니의 판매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패션 업계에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자신의 브랜드를 런칭하기 전까지는 랄프 로렌의 브랜드인 클럽 모나코에서 랄프 로렌 곁에서 디자인 부서를 이끌었었어요. 그만큼 클래식한 블레저, 수트를 만들어 오던 사람이기 때문에 수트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디자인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번 시즌의 컬렉션을 잠깐 이야기를 해보아도 여전히 자신만의 시그니처를 세 줄이 들어가 있는 그 패턴을 바탕으로 정말 다양한 컬러의 제품들을 출시했어요. 컬렉션에서 보면 수트는 굉장히 딱 떨어지는 기존의 쉐입을 살리고 있고, 하의는 되게 과감한 쉐입으로 볼륨감을 준 컬렉션이 보여지고 있어요. 사실 일상생활에서는 적용하지 못하는 거지만 컬렉션에서는 어쨌든 그 해의 트렌드를 반영을 하는 그 볼륨감을 좀 재미있게 해석해서 보여진 컬렉션을 <laughs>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컬렉션을 보거나 이번에 출시된 제품들을 봐도 그 시그니처를 절대 버리지 않죠. 그래서 그 해의 컬러나 아니면 조금의 변형으로 톰 브라운만의 그 컬러를 버리지 않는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만큼 톰브라운의 스타일로 클래식하게 풀어낸 톰브라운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바탕으로 갤럭시의 컬래버레이션은 정말 클래식한 폴더폰을 연상을 하는 새로운 디자인의 스마트폰이잖아요. 그래서 그 클래식함이 톰브라운과 만났을 때 좀 더 매력적으로 보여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클래식과 클래식과의 만남이지 않을까요? 그죠? 어쨌든 shape 자체가 예전에 폴더폰을 연상케 하는 폴더 형태의 스마트폰이잖아요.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이지만, 그리고 정말 클래식한 디자인을 추구하지만 자신만의 명확한 시그니처를 가지고 있는 톰브라운과의 만남이 시그니처를 보여주면서 클래식함을 보여지는 정말 타고난 선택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laughs> 디자인을 보면 톰브라운 특유의 디자인이 삼성의 혁신적인 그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과 웨어러블 기기들이 함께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출시가 됐는데 하나하나 보면 패키지 자체도 굉장히 럭셔리하고 특별한 에디션이 아닐까 싶어요. 톰브라운 시그니처 수트를 떠올리게 하는 그 컬러, 광고 영상을 봐도 남성이 그레이 수트를 입고 있어요. 그 수트의 컬러, 좀 더 클래식한 컬러를 스마트폰에 입힌 거예요. 그래서 더 클래식하게 보이고, 그리고 톰브라운만의 시그니처 세 선이죠. Red, white, blue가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패턴이 거기에 들어가져 있어요. 클래식한 느낌을 주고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pebble leather 커버로 바꿔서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끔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도 보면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워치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워치 페이스가 두 개의 스트랩에 톰브라운만의 느낌을 더해줘서 빛을 더 발하는 것 같았어요. 어떤 착장을 입느냐에 따라서 레더 스트랩으로 할지 아니면 블랙 컬러의 레버 스트랩을 할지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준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패션과의 콜라보레이션이기 때문에 어떤 착장을 입느냐에 따라서 바꾸기라는 그런 컨셉 자체가 되게 패셔너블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갤럭시 버즈 역시 출시가 됐는데 톰브라운의 디자인이 적용된 이어폰과 그리고 그레이 컬러의 케이스로 시그니처가 보일 수 있게 되게 간지나게 <laughs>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귀에다 끼고 다닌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너무 패셔너블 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굉장히 그 시그니처가 명확하기 때문에 딱 그것만 봐도 사람들이 모두 다 인지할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스마트폰 안쪽도 보면 톰브라운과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는 게 폰트부터 시작해서 그 앱 아이콘까지 그 톰브라운과 같이 합작을 해서 되게 클래식함이 묻어나게끔 디자인을 했다라는 게 다른 스마트폰과의 차별점인 것 같아요. 톰브라운만의 tone and mood를 유지하면서 클래식한 소리들 있잖아요. 타자 치는 소리라든지 아니면은 발자국 소리라든지 그리고 아날로그 전화벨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해서 클래식함을 굉장히 잘 묻어놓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사운드 효과까지 클래식함에 신경을 썼다라는 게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갔다라는 제품인 거 느껴지시나요? 어떠세요? 이 톰브라운과 갤럭시 Z의 만남 정말 탁월한 것 같지 않으세요? 되게 갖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사실 스마트폰이 최근에 굉장히 다 비슷한 형태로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라운드 들어가 있느냐 이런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지 정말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이잖아요. 예전에 폴더폰을 반영한 새로운 형태, 좀 더 클래식함이 묻어나고 좀 옛 감성을 느낄 수 있지만 거기에 패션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굉장히 세련되고 도시적이고 그런 느낌을 주었다라는 게 그 브랜드가 만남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콜라보레이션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서로의 브랜드들을 시너지를 낼 수 있느냐 아니면 조금 안 어울리기 때문에 더 폭망하느냐의 차이가 정말 극과 극의 효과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어떤 브랜드와의 만남으로 인해서 정말 대박이 터지고 시너지가 배가 더해지는 콜라보레이션이 있다라는 거 정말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브랜드들이 다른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자신만의 컨셉이나 컬러를 버리지 않고 다른 브랜드들과 만났을 때 어떻게 적절히 조합을 하는지 그 조화를 이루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만큼 강약 조절을 잘 해야 되는 게 콜라보레이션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각각의 브랜드의 컬러가 있고 컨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떤 브랜드와 잘 맞을까 그런 것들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
아, 저 브랜드와 저 브랜드가 만났을 때 아, 이런 시너지 효과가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보시면 재미있게 그 콜라보레이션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떠셨어요? 오늘은 이런 콜라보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간단하게 톰브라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laughs> 콜라보레이션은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소장 가치도 있고 그때만 딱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열광하고 그래서 그 브랜드들에서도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 리미티드 제품을 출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잘 보시면은 재미있는 요소들을 많이 찾아낼 수 있으니까 우리 앞으로도 그런 것들 많이 찾아보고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가끔씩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빠르게 저의 영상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알람 버튼도 꼭 설정해주세요. <laughs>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